OpFor last.
퓨즈필, 퓨즈필.
퓨즈 2층?
네, 3층, 3층. 와, 씨. 볼 때마다 새롭네, 이건.
와, 쩔었다. 이걸? 집셔 다운 밖에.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이거 드실 분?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안 먹어?
The defuser is now secured.
내가 먹어?
엘라 다운! 아, 안돼. 이걸 원래 여기서 체크하고 가는 건데 살짝 그게 정석이라서.
걸렸죠?
The defuser is now secured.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따졌다. 와, 스포키 잘랐다. 와, 와, 나 설마 했다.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스나이퍼 타워 설마 했다 진짜. 방금은 발키리한테 cam 터진 거 왜 이렇게 화나지?
Secure it.
Spawn kill 조심. 저희 나온 것처럼 나올 수 있어요.
있어, 있어, 있어.
땄어요, 땄어요.
아, 아깝다, 내 건데.
아니 왜 연사가 이기고 있는데 헤드라인 잡고 왜 와서 굳이 머리 뚫려주는 거지? 네, 1층으로 spawn kill 나오는 것 같거든요.
5 seconds.
Maybe. 일단 내가 겁나 뛰어가서 따볼 생각을 할 건데 제가 아마 딸 수도 있어요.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You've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안돼.
아, 쟤 미쳤나봐.
땄다.
아이고.
나 저 미라 벽강하는? 나 미라 죽였다.
잘했어.
미라 거울 깔다 죽었는데? 나 불쌍한 새끼. 아, 나
Hey, mute, mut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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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션, no, 네이션, no. 안 던지라고?
안돼! 망했다. 여기 뚫쳐?
아, 그렇죠, 그렇죠.
Biohazard container located.
아, 너 삐끗삐끗 뭐야, 이거.
아, 미라 못 잘랐다.
좀 더 해드릴게요.
아, 마이. 아, 방패 갈게요. 잠시만요.
저 10초 날라면
아, 마이 짤 개꿀.
뽕 먹여놨어요.
뭐야. 아, 스레치, 아, 뒷방 들어왔네. 스레치 들어왔어요.
애쉬 반, 애쉬 라우.
네, 뒷방 스레치, 저걸 확인 못했네. 2층에 한 명 있죠, 지금. 아, 지금 1층에 한 명 있죠. 2층인가. 애쉬 실폰 꺼내는 소리 들린다.
아니야, 애쉬 지금 밖에 있던데?
아, 애쉬가 있는 건 저 누구지? 한 명이?
조피 아닐까?
슬래지.
슬랙.
아, 슬래치다.
하나 먹여놨어요. 자칼? 자칼이 몇 개놨어요.
부상.
자칼이에요?
부상 나이스.
Op 4, last operator standing.
부상 나이스.
애쉬도 피 별로 없었어요, 아까.
네.
트위치 잘랐다 했죠?
네. 이거 뒤 창문 한번 짜보실래요? 여기? 빨리 와서. 이거 무조건 잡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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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냥 잼.
<laughs> 개불쌍해.
개꿀맛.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저 망했는데요? 나 돌아갈 수 없는 길을 건넜어.
왜요?
15 seconds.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도킹해줘. 가자.
Time expires in 10 seconds.
없어 없어.
아, 나 잘랐다.
Op 4 eliminated.
와, 나 죽는 줄 알았네. 아, 무서워라. 이번엔 다른 곳으로 간다.
Bomb located by Op 4.
너 아까부터 1층으로 오더라, 친구야. 또 1층으로 오겠지? 안 올라나? 1층으로 오던데 아까부터.
쭉 spawn인 것 같은데.
온다. 또 온다. 친구야, 안녕?
오호.
아까부터 1층으로 오니까 죽는 거야, 임마. 오케이.
애쉬 다운.
아, 뭐야, 뒤에 왔다. 뭐야, 마이님 cam 본 거 아니에요?
아, 딴 캠프.
아, kill
Op 4,
사이드.
뺏겼어!
last operator standing.
Fuck!
히바나, 히바나. 아, 히바나 잡았어요? 안 잡았으면 last 히바나.
히바나 B.
네, 거기 있다. Nice.
Op 4 eliminated.
안 돼! 매버릭 뺏겼어! <laughs> 내가 팬 건데. 뭐야, 2층부터 가지? 고수들인가?
어, 몬타뉴 여기 있는데? 몬타뉴 동굴에 있다.
몽사 동굴이라고?
어.
오케이, 알았어.
내가 방탄팬 능력으로 막았어.
잘했어.
아직도 몽타 동굴이야?
몰라.
아, 아직 이제 모르겠네.
막아서 안 보여. <clears throat> 여기 안 막혔는데 틀에 또 좆됐네. 내 피봐. 나 수술 좀. 비질아 나 사술.
지금 방패 소리가 나는데?
야, 비질이 났어. 비질이 방금 났었어. 개너무해.
몽타 잘랐어?
그랬어.
나 핵 도박한다, TP. <laughs> 안 걸리면 1kill이고 걸리면 죽는 거고. 도박이다, 도박.
미라 왜 여기다 박아놨어?
아니야, 미라는 빅픽처를 본 건지도 몰라.
이거 저기 오는지 볼라고 그냥. <laughs> 네, 거울 여기다 더 박아놔.
TP 나 죽은 거 같아.
잘 주고.
아, 잘 있어.
나 캠 하나 왜 저따구로 박아놨냐? 나 캠 마지막 거 못 본 걸로 해줘. 오. 떼짐. 비나. 떼진다. 다행이다. 안 붙여야겠다.
빼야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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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겠다.
안돼, 거기서 다 잡고 와 그냥.
아니야, 아니야. 난 글렀어.
맞아.
난 이제 죽을 거야, TP. 난 글렀어.
기차방. 네. 님 쪽으로 드론 하나 가는데.
내 쪽으로 간다고? 그런 소리가 아니야.
카페 쪽으로 드론 하나 굴러가던데.
나 카페 아닌데?
카페 근처였을 때. 기차방에 하나 들어왔다.
카페 근처 하나 있어.
도깨비. 저긴데.
바로 위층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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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도깨비 잡았어. 이제 두 번 다시 전화 하나.
알았어.
OpFor located a bomb.
오, 오.
Protect it.
그 말 좀 멋있었다. 오, 조금 멋있었다, 인정.
<laughs>
야!
OpFor, last stop standing.
뭐야? 마지막 저건데. 야, 비켜, 그거 내 거야. 미안해, 안 갈게.
아, 뭐야.
뭐야, 어떻게 했어?